안녕하세요. 서울을 벗어나니 가을의 배부른 풍경, 황금 들판이 눈에 들어옵니다. 가을이 성큼 다가온 것을 실감하게 되는데요. 꿈에서 노랗게 익은 곡식을 보면 좋은 일이 생긴다고 하는데 실제 보니 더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 오늘은 가볍게 산책 삼아 둘러볼 수 있는 호수 둘레길과 이번에 부분 개통한 전망대도 볼 겸 경기도 안성에 왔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안성시 금광면에 위치한 금강호수입니다. 내비로 박두진 문학길 주차장으로 찾아오시면 되고요. 주차장은 방문객에 비해 협소한 편입니다. 아침 시간이라 주차 공간이 많아 보이는데 제가 떠날 때쯤에는 차댈 곳이 없어 입구 도로까지 차가 줄줄이 주차해 있었습니다. 주말에는 가급적 10시 이전에 방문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금강호수는 1965년 9월 준공된 저수지인데요. 경기 둘레길 중 경기 물길 안성 40코스의 도착점이기도 하고 박두진 문학길의 코스이기도 합니다. 저는 오늘 박두진 시인의 집필실이 있었던 금강호수 둘레를 따라 걷는 박두진 문학길을 걸을 생각이고요. 안내판에는 없지만 이번에 부분 개통한 하늘 전망대도 가보려고 합니다. 박두진 문학길은 청록뜰과 수석정 두 코스가 있습니다. 안내판 바로 왼쪽에 있는 계단으로 내려가면 박두진 문학길 수변 무대가 이어지는데요. 청록뜰 코스의 시작점입니다. 저는 오늘 청록뜰과 하늘 전망대를 거쳐 수석정까지 걸은 후 원점 회귀할 거고요. 박두진 문학길 수석정 주차장에 차를 대고 반대로 걸으셔도 괜찮습니다. 총거리 약 2.7km 구간으로 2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수변 산책로는 쉼터 겸 주변 풍광 조망을 위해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요. 오른쪽 방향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수변 산책로에 서면 금강호수 풍광이 한눈에 들어오는데요. 저절로 카메라 셔터에 손이 갈 정도로 풍광이 참 예쁘네요. 수변 산책로는 청록뜰에서 가연마을 인근까지 약 380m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박두진은 안성에서 출생한 시인인데요. 박목월, 조지훈과 함께 청록파 시인의 한 사람입니다. 중간 쉼터에는 박두진 시인의 감성적인 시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바람소리, 풀벌레 소리를 들으며 걸으니 저절로 힐링되는 기분입니다.
야외 테라스가 있는 전망 좋은 카페 뺨치네요. 마음껏 물멍하기에도 좋습니다. 10분 정도 걸으면 수변 산책로가 끝나는데요. 좀 더 길었으면 좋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호수를 보고 있으니 마음이 저절로 고요해집니다. 저 앞에 하늘 전망대가 보이네요. 원점 회귀해 수변 무대로 다시 돌아갑니다. 금강호수는 주변의 산길 따라 구불구불하게 V자로 형성된 계곡형 호수인데요. 낚시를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겨울철 빙어 낚시로 꽤 유명한 곳입니다. 여기는 다시 수변 무대인데요. 여기서 수석정 방향으로 갈 생각이고요. 아까 주차장에서 수변 무대로 내려왔던 계단에서 오른쪽으로 걸어가면 됩니다. 10분 정도 걸어가면 왼쪽에 하늘 전망대로 오르는 길이 보이는데요. 한창 공사 중이라 좀 어수선한 감이 있습니다. 공사 관계자에게 여쭤보니 부분 개방 중이라 여기로는 들어갈 수 없고 다른 길로 돌아서 가라고 하더라고요. 3분 정도 숲길을 따라 걸어가면 하늘 전망대 표지판이 나오고요. 다시 2분 정도 걸어가면 하늘 전망대로 가는 탐방로가 보입니다. 하늘 전망대 운영 시간은 오전 9시 30분에서 오후 5시 30분까지이니 참고하세요. 하늘 탐방로는 전망대까지 약 18m 높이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저기 하늘 전망대가 보이네요. 9월 4일부터 부분 개방했다고 하는데요. 새로 개통해서 그런지 찾는 사람들이 제법 많았습니다. 전망대 높이가 약 25m라고 하는데요. 가까이 보니 꽤 높아 보입니다. 전망대는 원형으로 돌아 올라가는 형태라 올라가는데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고도가 높아지니 금강호수가 점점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전망대에 서면 금강호수는 물론 금북정맥 중 일부 구간인 칠장산과 칠현산, 광영고개 봉우리를 조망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저기 혜산정도 보이네요. 하늘 전망대에서 나와 수석정 방향으로 향했습니다. 수석정으로 가는 길은 오르막과 내리막이 반복되는데요. 난이도는 쉽게 걸을 수 있는 산책길 정도로 생각하면 됩니다. 길 안내판도 잘 되어 있는 편이고요. 쉴 수 있는 의자도 제법 많이 있습니다. 하늘 전망대에서 4, 5분 정도 걸으면 수석정과 혜산정 방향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저는 혜산정부터 가보기로 했습니다. 혜산정 방향은 2분 정도 계속 내리막길인데요. 등산화가 아니면 미끄러울 수 있어 조심해서 내려가야 합니다. 입구에는 박두진 시인의 일생을 담은 만화가 있는데요. 짧지만 요약이 잘 되어 있어 박두진 시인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니 읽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혜산정에 서니 금강호수가 한눈에 펼쳐지는데요. 마음이 평온하고 건강해지는 느낌입니다. 평소에도 이런 마음을 유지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 풍광이 한적하고 여유로워서 조용히 사색하기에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대표적인 가을꽃 벌개미취도 피었습니다. 가을이 성큼 다가온 것이 실감나네요. 혜산정을 뒤로하고 수석정으로 향했습니다. 한동안 오르막이 이어지고요. 10분 정도 걸어가면 이정표가 나오는데요. 수변데크 강 건너 페리 방향으로 가면 됩니다. 여기부터는 계속 내리막입니다. 다시 4분 정도 내려가면 금강호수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수변 데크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한가하게 낚시를 즐기시는 분들이 있네요. 왼쪽이 강 건너 페리인데요. 배를 타고 가는 매운탕 맛집으로 알려져 있는데 지금은 걸어서 올 수 있네요. 여기부터 수석정으로 가는 수변 산책로가 시작됩니다. 나무가 많아 걷기 좋았는데요. 저와 함께 걸어보시죠. 여기가 수석정인데요. 공사 때문에 수석정도 좀 어수선하네요. 수석정 수변공원 정비사업이 올 12월까지 이어진다고 하니 당분간은 좋은 풍광을 감상하는 것은 힘들겠네요. 아쉬움을 뒤로하고 원점 회귀합니다. 저는 여기서 혜산정으로 길을 돌아가지 않고 청록뜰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지름길이라 빨리 갈 수 있는데요. 포장길로 쭉 내려가시면 됩니다. 지금 시각 11시 16분인데요. 하늘 전망대와 풍경을 보느라 예상시간보다 더 걸렸네요. 오늘 금강호수를 따라 박두진 문학길을 걸어봤는데요. 공사를 많이 해서 조금 아쉬운 점도 있었지만 가볍게 산책 삼아 걸어볼 만했습니다. 금강호수는 드라이브 코스로도 유명하다고 하니 이번 주말 가을 여행 떠나보세요. 오늘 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